반갑습니다. 하정욱입니다. 자, 오늘 축구 승무패 10회차로 자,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유로파 리그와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로 자, 7경기를 일단 준비를 해왔는데, 자, 일단은 이 리그 정말로 저는 개인적으로 좀 많이 어렵다고 저는 예상이 됩니다. 자, 일단 유로파도 유로파지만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가 좀 많이 어렵죠. 자, 옆에 팀을 보시다시피 7경기를 뭐 짧게나마 준비를 했으니까 참고만 꼭 부탁드리면서, 자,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자, 7경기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죠. 바츠와 야기엘로의 경기입니다. 자, 일단 보시면 바츠라는 팀은 세르비아의 리그에 소속하고 있는 바츠 팀이고, 야기엘로 같은 경우는 폴란드에 소속하고 있는 야기엘로의 팀이죠. 자, 일단은 뭐 유로파 컴 성적을 보시면 3승 2무 1패를 기록하고 있고, 바츠는 2승 1무 3패를 기록하고 있지만, 현재 바츠 같은 경우는 제 유로파 뭐 본선 토너먼트 역대 첫 진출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하지만 지금 리그에서는 엄청나게 지금 2연패를 하고 지금 홈의 이점을 가지고 있고, 자, 그리고 최근 성적을 한번 보시면, 자, 최근 20경기 중에 자, 바츠 같은 경우는 홈에서 9경기 중에 4승 5패 17득점과 17실점을 실었고, 자, 야기엘로 같은 경우는 현재 11경기를 치렀지만 5승 3무 3패로 그래도 원정에서 이렇게 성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팀 해외 구매 지표도 보시면 약 725분이 이 경기를 구매했지만 뭐 야기엘로 쪽에 반 이상이 몰릴 정도로 야기엘로 쪽에 조금 더 많이 몰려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부상 및 출장 정지 선수를 보시게 되면은 일단은 이 경기는 야기엘로 한 명한테만 지금 현재 뭐 출장 선수 한 명이 지금 공백이 안 나올 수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해외 배당 흐름을 보시라도 일단 정면에 야기엘로 쪽에 2.1 정도의 해외 배당을 줬지만 해외 배당은 현재 떨어지고 있는 추세를 보실 수 있고, 바츠 같은 경우는 승무 쪽으로는 배당 흐름이 오르고 있다 라고 보실 수 있겠죠. 자, 일단 이 경기 뭐 일단 첫 진출하고 있는 바츠가 현재 야기엘로 상대로 뭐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일단은 뭐 야기엘로 유로파 리그에서는 지금 승점을 잘 쌓아가고 있죠. 자, 이 경기를 뭐 데이터적인 부분에서 한번 보시면은 일단은 뭐 세르비아 대 폴란드의 리그 대결이고, 현재 뭐 바츠 같은 경우는 첫 본선 진출에다가 야기엘로는 원정 성적을 나오죠. 일단 마지막 경기는 둘 다 2월 8일날 마지막 경기를 치르고, 일단 데이터적인 부분에서만 봤을 때는 이 경기는 야기엘로 승으로 많이 몰려있다는 점을 짧게나마 보실 수가 있겠고, 하지만 뭐 야기엘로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게 되면은 뭐 홈이었으면 그만큼 실점률이 좋으면서 수비가 정말로 좋은 팀인데 원정이니까 바츠한테도 충분히 한 골 이상 먹힐 수 있는 가능성을 배제하면은 저는 이 경기는 야겔로 승으로 저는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고, 자, 일단 두 번째 경기도 한번 보시면은, 자, 그리고 이 두 번째 경기는 첼레 대 아포엘의 경기입니다. 지금 보시면 새벽 2시 45분에 자, 첼레 홈에서 아포엘이 원정에 나서고, 현재 뭐 최근 뭐 20경기 성적을 보시면은 첼레 같은 경우는 11경기 동안 6승 2무 3패, 아포엘 같은 경우는 지금 10경기 동안 2승 4무 4패 성적을 기록하고 있죠. 하지만 아포엘 같은 경우는 지금 리그 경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마지막 경기가 24년 12월 20일 날 지금 유럽 챔스 아스타나 경기를 무승부로 끝이 내고 지금까지 경기를 지금 못하고 있기 때문에 성적 뭐 경기를 뭐 연습을 하는 연습 경기 같은 밖에 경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만큼 지금 친선 경기 이런 거 말고는 친선 경기 빼고 지금 리그 경기는 아예 지금 치르고 있지 않기 때문에 과연 그 두 달 동안 휴식은 충분히 취했지만 과연 이 경기를 어떻게 이겨낼지 지금 많이 발이 굳어있는 상태일 수도 있죠. 당연히 휴식을 많이 취하면서. 자, 그리고 첼레 같은 경우는 2월 8일날 마지막 경기를 치렀고 홈에서 경기를 치렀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도 홈이란 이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체력적인 부분에서는 아포엘보다는 조금 떨어지지만 그래도 마지막 지금 홈에서 경기를 치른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일단은 두 팀 뭐 해외 구매 지표를 보시게 되면 이 경기 아포엘 쪽으로 현재 60% 정도로 많이 몰려있지만 뭐 첼레 쪽에는 22%가 몰려있습니다. 자, 해외 배당 흐름을 보시게 되면 일단은 그래도 정배 쪽에 뭐 첼레 쪽에 2.33 정도의 배당을 줬지만 정배 현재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고, 그에 반면 아포엘 역배 승무 쪽으로는 배당 흐름이 오르고 있죠. 자, 일단 뭐 이 경기 뭐 아포엘 정말로 휴식을 많이 취하고 리그 경기 없이 이 두 달 휴식 기간에 지금 이 경기를 치르는 거고, 첼레 같은 경우는 체력적인 안배는 있지만 그래도 꾸준히 경기를 뛰어오고 홈이란 이점을 가지고 있는, 저는 개인적으로 데이터적인 부분을 봤을 때는 아포엘 쪽으로 많이 구매는 하셨지만 그래도 꾸준히 경기를 뛰고 있는 첼레 쪽에 저는 과감하게 승으로 한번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 경기 몰데와 샴록 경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몰데 홈에서 경기를 치르고 23위와 11을 현재 기록 중에 있고, 자, 현재 뭐 몰데 10경기 중에 홈에서 6승 1무 3패로 홈에서 좋은 성적을 가지고 있죠. 자, 샴록 같은 경우는 원정에서 9경기를 치렀지만 2승 3무 4패, 최근 20경기 위주로 본 겁니다. 보시게 되면 홈이란 몰데가 정말로 좋다고 보실 수가 있겠고, 자, 일단은 뭐 해외 뭐 일단은 최근 성적을 보시면은 몰데 같은 경우 12월 24일이 마지막 경기였고, 샴록 같은 경우도 12월 20일이 마지막 경기를 치렀죠. 하지만 이번 홈 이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몰데 쪽이 뭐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도 샴록도 지금 보시게 되면은 계속 경기에서 좋은 승점을 계속 쌓아오고 있지만 마지막 첼시한테 5대1로 파괴했다는 점을 보실 수가 있겠고, 몰데 같은 경우는 시즌 마지막 성적을 승으로 그래도 끝이 내면서 홈의 경기를 치르죠. 자, 일단 부상 및 출장 선수를 보시게 되면은 몰데는 한 명씩의 현재 부상자의 모습이고, 이 경기 1000분이 이 경기를 구매했지만 몰데 쪽에 현재 59%로 몰려 있습니다. 역대 전적에서도 몰데가 2승으로 전적은 두 경기를 치렀지만 2승을 현재 하면서 샴록 상대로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일단은 이 경기는 그래도 뭐 어렵게 생각할 거 없이 그냥 몰데 쪽으로 찍어주는 게 낫지 않을까. 하지만 이번 경기는 컨퍼런스 리그입니다. 뭐 이런 뭐 정배, 똥배당 이런 배당도 현재 뭐 역배 무승부가 많이 뜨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본선 진출을 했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는 그래도 과감하게 홈 1점을 가지고 있는 몰데 쪽으로 그냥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페렌츠바 대 풀젠 경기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17위와 16위로 현재 승점은 똑같지만 골 득점 차이로 지금 차이가 있죠. 자, 최근 성적을 한번 보시면은, 자, 20경기 동안 페렌츠바는 홈에서 9경기 치만 5승 3무 1패 성적을 가지고 있고, 풀젠 같은 경우는 8경기 동안 원정에서 4승 1무 3패 성적을 가지고 있죠. 자, 일단은 마지막 경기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일단 최근 성적은 단 5경기도 1승밖에 못할 정도로 부진하고 있는 페렌츠바고, 하지만 20일날 마지막 경기를 현재 치렀죠. 자, 그리고 풀젠 같은 경우는 2승 1무 2패, 원래 2패를 하고 있다가 마지막 승리에 체코리그에서 승을 가져오면서 반등에 성공한 풀젠이 이제 원정으로 유로파 리그를 치릅니다. 자, 일단 부상 및 출장 선수를 보시게 되면 풀젠은 3명의 결장자의 모습이고, 페렌츠바는 1명의 현재 결장자의 모습을 현재 보실 수 있겠고, 1900분이 이 경기를 구매를 했지만 일단은 풀젠 쪽에 41%로 몰릴 정도로, 일단 이 경기는 제가 지표는 전부 다 해외 구매 지표로 지금 가져온 겁니다. 자, 국내 분들 지표 같은 경우는 배트맨에 들어가시게 되더라도 분포도가 많이 보이죠. 그거는 따로 제가 자료는 가지고 않았고 배트맨 들어가면 다 보이시니까 풀젠 쪽에 41% 정도로 거짓 뭐 반반의 양상이 흐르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정배는 페렌츠바 쪽에 정배를 줬지만 현재 해외 배당이 역배 쪽을 준 풀젠 쪽으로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다는 점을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일단 이 경기, 자, 일단은 최근 성적이 너무 안 좋은 페렌츠바가 홈에서 과연 풀젠 상대로 뭐 승점을 가져올 수 있을지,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2연패를 하고 반등에 성공한 풀젠이 원정에 나서기 때문에 현재 배당 흐름도 데이터적인 부분을 봤을 때는 일단은 저는 이 경기 two pick으로 저는 추천해 드리고 싶은 게, 일단은 뭐 페렌츠바가 뭐 그래도 쉽게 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무승부로 저는 가져갈 것 같은 배제도 있고, 저는 아싸리 승으로는 풀젠 쪽으로, 전 역배 쪽으로 자 추천을 한번 이 경기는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저의 영상은 뭐 일단은 데이터적인 부분만 보고 지금 말씀을 드린 거기 때문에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자, 이 경기는 풀젠 쪽, 풀젠 승무 쪽으로 저는 two pick으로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미트윌란과 소시에다 경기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22에 기록하고 있는 미트윌란 소시에다드가 원정경기에 나와서 경기를 치르고, 자, 일단은 뭐 미트윌란 조규성 있는 팀이라고 다들 아시겠죠. 소시에다드는 뭐 소시에다드도 다 이름 많이 들어본 팀이고, 이거는 유로파 경기고, 자, 일단은 미트윌란 같은 경우는 홈에서 20경기 동안 홈에서 9경기 치만 5승 2무 2패, 소시에다드는 원정에서 9경기 동안 3승 6패의 성적을 기록을 하고 있고, 자, 일단 역대 최근 성적을 한번 보시면은 미트윌란 같은 경우는 5경기 동안 2승 1무 2패 성적을 가지고 있고, 소시에다드는 3승 2패로 일단은 뭐 최근 성적은 뭐 고만고만하지만 그래도 소시에다드가 3승을 지금 기록하고 있고, 부상 및 출장 정지 선수를 보시게 되면은 미트윌란은 3명, 똑같이 각각 3명의 모습을 현재 보실 수 있겠죠. 하지만 지금 마지막 경기를 보시게 되면 체력적인 안배를 부분을 보았을 때는 일단은 소시에다드는 마지막 경기가 라리가 10일날 경기를 치르고 이동하고, 미트윌란은 1월 31일날 마지막 경기를 치르고 홈으로 나는 불러드리죠. 그렇기 때문에 미트윌란이 체력적인 부분은 충분히 우세합니다. 자, 이 경기 3700분 이 경기를 구매했지만 소시에다드 쪽에 68% 몰릴 정도로 이 경기는 소시에다드 쪽에 많이 몰려있고, 지금 해외 배당도 흐름을 보시게 되면은 일단 정배는 소시에다드 쪽에 정배를 줬죠. 정배를 줬지만 배당 흐름도 떨어지고 있는 추세고, 그에 반면 미트윌란 승무 쪽으로는 배당 흐름이 오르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뭐 이 두 팀의 뭐 데이터적인 부분에서 봤을 때는 일단 소시에다드 쪽으로 많이를 거실 거라고 봅니다. 일단은 미트윌란의 강점 같은 경우는 홈에서 뭐 좋은 성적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중원 싸움에서 오히려 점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최근 수비가 많이 불안한 미트윌란이고, 소시에다드 같은 경우는 평균 득점력이 현재 보시게 되면은 뭐 한 골당 뭐 20경기를 치렀지만 27득점을 할 정도로 경기당 뭐 두 골 이상의 득점은 못하지만 그래도 꾸준히 골을 넣어주고 있는 모습이고, 뭐 공격의 운영에서는 핵심 선수들이 폼이 좋은 상태입니다. 자, 일단 이번 경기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뭐 우세한 흐름을 보고 있는 쿠보 오야사라발의 활약이 기대되고, 일단 미트윌란이 홈이점에서 수비를 강화할 경우 승부가 예상하게 뭐 팽팽할 것으로 예상이 되면 저는 이 경기는 소시에다드 쪽 가는 것보다는 저는 무승부 쪽으로 이 경기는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뭐 당연히 우세적인 부분이 소시에다드겠지만 마지막 경기를 일정을 봤을 때는 또 체력적인 부분이 안배 부분, 미트윌란은 31일에게는 충분히 쉬었죠. 홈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아싸리 누가 이기지 않을 정도로 팽팽한 경기를 이어갈 것 같기 때문에 저는 무승부로 이 경기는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페네르바체 대 안더레흐트 이 경기를 보시게 되면 저는 이 경기는 딱히 뭐 보시게 되면은 페네르바체가 당연히 조금 더 우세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일단은 뭐 하지만 이번 유로파리그에서는 성적이 그다지 좋지 못하고 있는 페네르바체죠. 자, 일단은 홈에서 10경기 동안 7승 2무 1패로 홈에서 엄청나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페네르바체고, 안드레는 10경기 동안 4승 2무 4패 13득점과 9실점을 현재 기록 중에 있죠. 하지만 페네르바체는 최근 5경기 성적 동안 엄청나게 뭐 패가 없을 정도로 무승을 승무로 현재 계속 올리고 무승 행진을 해가고 있고, 안드레아는 연패를 하였지만 마지막 경기는 승을 가져오면서 현재 또 원정에 나서죠. 자, 일단은 두 팀 다 부상 및 출장 선수를 보시게 되면은 페네르바체는 5명, 안드레아는 4명의 현재 부상자의 모습을 보실 수 있겠고, 4,300분이 이 경기를 구매했지만 페네르바체 쪽에 69% 몰릴 정도로 페네르바체 쪽에 더 몰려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해외 구매 뭐 배당 흐름을 보시게 되면 일단 정매는 페네르바체 쪽에 똥배당을 줬습니다. 하지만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고, 하지만 무승부 배당이 무배당이 지금 현재 계속 빠지고 있다는 점을 보실 수가 있겠죠. 두 팀 역대 전적에서는 2018년도에 한번 2018년도에 유로파리그로 두 번 붙은 적이 있지만 그 경기에서는 안드레드가 홈일 때는 2대0 무승부, 그 다음에 페네르바체가 홈일 때는 2대0으로 이겨줬죠. 자, 일단 이 경기를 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자, 페네르바체가 홈 경기에서 강세를 고려하기 때문에 저는 최근 성적도 너무 좋은, 저는 배당값 충분히 할 것으로 봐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는 페네르바체 승으로 저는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헨트 대 베티스 경기로 다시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로 넘어와서 보시면은, 자, 헨트 홈에서 경기를 치르고 최근 20경기 성적을 한번 보시면은, 자, 10경기 동안 홈에서 헨트는 6승 2무 2패로 홈에서 좋은 성적을 가지고 있죠. 베티스도 원정에서 12경기 동안 5승 1무 6패로 15득점과 2실점 현재 기록 중에 있습니다. 자, 헨트 최근 성적 2월 8일 마지막 경기를 원정에서 치렀지만 지금 현재 보시면 무판입니다. 무판. 무가 너무 많이 나오고 있는 헨트. 그래도 승점은 계속 쌓아가고 있죠, 지금 리그에서. 그 다음에 베티스 같은 경우는 지금 최근 성적이 많이 부진하고 있습니다. 1승 1무 3패의 성적을 현재 가져갈 정도로 그다지 좋은 성적을 가지지 못하고 있는 성적이고, 자, 일단은 자, 부상 및 출장 및 선수를 보시게 되면은 헨트 같은 경우는 5명, 베티스 같은 경우도 5명의 현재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자, 일단은 해외 지표도 그래도 리그에서는 라리가를 좀 그래도 베티스 쪽에 지금 현재 많이 분포도가 많이 몰려 있습니다. 그만큼 이름 있는 5대 리그에 달리고 있는 베티스 쪽에 그래도 분포도가 많이 있지만 현재 최근 성적이 너무 안 좋은 거를 저는 배제를 했을 때 이 경기 당연히 베티스 쪽으로 많이 가겠죠. 하지만 헨트 경기를 보십시오. 헨트 경기를 보시면 지금 5경기 동안 무판입니다. 이거를 뭐 당연히 one pick으로 간다고 했을 때는 베티스 쪽으로 가겠지만 two pick으로 저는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이 경기는 베티스 승무 쪽으로 저는 two pick을 해드리고 싶고, 자, 일단 보시면 해외 배당 흐름도 자체도 현재 정배를 받은 베티스 쪽에 배당 흐름이 떨어지고 있고, 무승부마저도 현재 배당 흐름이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 마지막 경기는 베티스 승무 쪽으로 자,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7경기에 짧게나마 자, 분석을 해봤지만 뭐 유로파 리그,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는 좀 사고가 많이 터집니다. 제 영상은 그냥 참고만 해주시면 되겠고, 뭐 저 말고도 뭐 다른 부분에서도 참고하실 거는 참고하시면 되겠고, 뭐 더욱더 뭐 디테일한 분석, 그 다음에 다른 뭐 조합 픽을 한번 받아보고 싶으신 분만 자, 이 영상이 끝나고 아래 고정 댓글 보시면 문의한 링크 있으니까 그쪽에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고, 자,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 자, 나머지 경기는 내일 7경기로도 준비해서 영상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